까마귀와 여우. 이 검은색 정육면체는 까마귀입니다. 작고 하얀 원 두 개로 졸린 듯한 눈을 만든 다음에 치즈를 대신하기 위해 원기둥을 조금 잘라붙이고 검은 사각형으로 날개를 만들어 달아 높은 담장 위에 올려놓을까요? 여우의 얼굴은 원뿔로 만들어 보기로 하죠. 꾀가 넘치는 작은 두 눈과 치즈 냄새를 잘 맡을 것 같은 둥그런 주먹코. 자, 그럼 얘기를 시작하도록 박수를 세 번 쳐볼까요?
어, 이게 뭐지? 이게 무슨 모양이지? 사각형에? 원에? 정육면체? 우와, 움직이는데? 배가 너무 고프네. 여기 어디 먹을 게 있는지 둘러봐야겠어. 음, 음, 음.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? 어디서 나는 거지?
<laughs> 내 맛있는 치즈지. 나한테 맛있는 치즈가 있거든. <laughs>
<laughs> 어이, 이봐 까마귀. 이야, 어떻게 널 못 봤지? 와, 정말 예쁘다. 네 검은 깃털은 공작보다 더 아름다워.
어?
네 목소리는 노래하는 새들보다 더 사랑스럽고.
음, 음?
그래, 그거야. 날 위해 노래를 불러주지 않겠니? 네 노래를 듣고 싶어.
글쎄.
제발 한 번만.
<laughs> 맞아, 난 정말 대단해. 널 위해 노래 불러줄게.
하하하하하. 멍청한 까마귀. 이제 이건 내 치즈야. 넌 아름답지도 사랑스럽지도 않아. 내 거짓말을 믿은 덕에 치즈를 떨어뜨린 거라고. 하하하하하. 멍청한 까마귀. 네 자신에 대해 잘 알라고. 네 자신에 대해 잘 알았다면 치즈를 잃어버리진 않아.